성도 여러분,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복된 새날이 밝았습니다. 함께 찬양드리며 하나님 예배 전하겠습니다. 284장, 284장, 예전찬송 206장입니다. 284장, 예전찬송 206장. <clears throat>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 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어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구름 간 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잠과 떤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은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아멘. 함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2023년 5월 3일 화요일 새벽 하나님 주신 말씀 로마서 13장 8절에서 9절입니다. 로마서 13장 8절에서 9절.
로마서 13장 8절 9절 봉독에 올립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아멘. 예, 오늘 본문도 우리가 좀 적용을 잘못하면 굉장히 오해를 살 수 있는, 또 실제로 많은 오해를 불러일으켰던 그런 본문입니다. 사랑에 대한 게 사랑. 사랑만큼 성경에 많이 등장한 단어도 없고 교회 안에 사랑만큼 많이 사용된 용어도 없죠. 그런데 참 사랑하기 힘들고 사랑을 찾기가 힘든 세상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 내용을 좀 한마디로 말하면 성도는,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들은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는 거죠. 이웃 사랑. 성도들에게 최고의 요구로 사랑이 강조된 건 결국 그 하나님이 보여준 거 아니겠습니까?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잖아요, 하나님. 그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아끼지 않고 보내셨다고요. 우리는 자꾸 하나님한테 아까워 생각하고 이기적으로 생각하는데 여러분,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안 아끼고 보내셨대요. 자기 자식 안 아까운 부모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이 남에게 뭐 돈 좀 도와주고 힘든 사람 도와주는 건 좋은데 이웃을 위해서 내 자식을 죽일 수 있겠습니까? 그게 하나님 사랑이었어요. 근데 우리는 얼마나 이기적이고 옹졸합니까? 그래서 그 사랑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 그 사랑. 십자가에서 죽게 하신 그 독생자의 죽으심을 나타낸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우리에게 주어졌다. 다시 말하면 우리 빚진 자들 아닙니까? 사랑의 빚진 자들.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죽었어야 되는데 우리 죄 때문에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구원을 받고 우리 대신 예수님이 죽으신 사랑의 빚쟁이들이죠. 빚쟁이들. 그럼 그걸 어떻게 빚을 갚을 것인가? 참 놀랍게도 인간이 하나님께 대해서 사랑의 빚을 갚을 수는 없어요. 어떻게 갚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갚겠어요? 그래서 차선책으로 하나님 주신 것이 이웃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웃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증명합니다. 몸된 교회를 사랑함으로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증명하는 거라고요. 홀로 앉아가지고 하나님 사랑합니다 백날 부르짖어도 소용없어요. 교회와 이웃에 대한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하는 거라고요. 오늘 그 사랑을 말해요. 특히 8절에 피차 사랑의 빚에는 아무 빚도 지지 말라고 해서 사랑을 말했는데 이 사랑은 도대체 뭘까요?
이 사랑이 결국은 성도들이 믿음의 교제 안에서 증명되고 나타내야 될 사랑을 말하는 거죠. 그 사랑은 혼자 하는 사랑이 어디 있습니까? 사랑은 항상 대상을 필요하죠. 이웃을 필요로 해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필연적으로 사랑의 빚쟁이니까 사랑할 대상이 있어야 합니다. 내 마음에 좀 안 들고 내하고 생각이 달라도 그거 다 내가 사랑해야 될 내 이웃이라는 것. 그래서 성도를 하나님 베풀어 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 성도 상호간뿐만 아니라 이웃이라는 보편적 대상에까지, 그게 저 멀리의 난민이든 우리가 가기 힘든 저 선교지 오지의 이웃이든 다 우리 사랑 베풀어야 될 이웃이잖아요. 그래서 성도들은 이런 포괄적이고 또 적극적인 사랑의 삶을 신앙의 중요한 원리로 삼아야 돼요. 그게 없으면 사랑을 자꾸 잊어버리면 또 잃어버리면 신앙이 굉장히 이기적이 되죠. 또 옹졸하게 되고. 그래서 우리 늘 사랑을 떠올리고 사랑을 해야 하고 사랑에 대한 빚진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게 사랑이잖아요. 얼만큼 하면 사랑이 다 되겠습니까? 그 사랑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계명이기 때문에 사랑에 우리 의무가 있습니다. 사랑의 의무. 그런데 이제 8절에 아무에게든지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 빚도 지지 마라. 이걸 또 해석을 잘못하면 심각한 사회 문제를 일으키죠. 많은 사람들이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마라. 이 빚이라는 단어를 경제적인 문제로 오해해가지고 남한테 돈 빌리는 걸 죄악시하고 어떤 빚도 지지 않고 살려고 뭐 그랬다는 거예요. 뭐 이왕이면 빚을 안 지고 살면 좋죠. 특히 가난할수록 빚지면 재기하기 힘들다. 전 어릴 때 어머니도 하도 귀에 못이 박여도 들었는데요. 그래서 가난할수록 남에게 빚을 지면 안 된다. 그거 살아보니까 그게 어머니가 굉장히 지혜로운 말씀이었더라고요. 사람이 경제적으로 자꾸 남한테 빚지기 시작하면 정상적인 생각도 못하고 남을 자꾸 의지하게 되죠. 거지 근성이 나온단 말이에요. 여기 지금 그걸 말하는 거 아니에요. 성경이 결코 돈 빌리는 걸 금지한 적이 없어요. 단지 뭘 금하고 있느냐면 남한테 돈 빌려주고 아주 이자를 많이 받는 고금리를 매겨서 다른 사람을 착취하고 억압하는 이런 건 하나님이 금하셨어요. 성경에 여러 군데가 있어요. 그러나 이익을 얻기 위해서 은행에 돈을 저축하는 나쁜 일이 아니에요. 예수님 가르치면 나와요. 그 불의한 종에게 말하잖아요. 네가 그렇게 내 달란트를 땅에 묻을 것 같으면 내가 은행에 맡겨서 이자라도 받지 않았겠냐. 그 예수님께서 이자 받는 나쁜 거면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겠죠. 은행에 맡기고 이자 받는 것 나쁜 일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빚지지 말라는 건 아무에게도 빚지지 말라는 의미가 뭘까요? 그 핵심이 사랑입니다. 사랑.
우리 전체적 내용이 이웃 사랑이라는 율법의 대핵심적인 대강령이라고 흔히 말하는 율법의 대강령, 예수님 말씀하신 그걸 지금 말하는 겁니다. 그 사랑의 본질에 관한 한 단면을 지금 함축하고 있는데, 그 성도가 이웃에게 베풀어야 될 사랑은 아무리 사랑해도 다 못 갚는다는 거예요. 다 갚을 수 없는 사랑이에요. 우리가 입은 사랑이 그만큼 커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웃을 대할 때, 사랑할 때 내가 이만큼 해줬으니까 너 나에게 고맙게 생각해야 되고 나한테 잘해야 된다, 이게 아니라니까요. 우리는 사랑의 빚쟁이에요. 그 사랑의 빚 외에는 다른 것의 빚에 대해 생각하지 말라니까요. 하나님 크신 사랑으로 입었기 때문에 그 사랑을 내가 이웃에게 줬다고 해서 그 끝나는 거 아니에요. 나 이제 사랑 다 했다, 이런 사람은 있겠습니까? 내가 이제 해야 될 사랑 다 했다, 이런 건 없어요. 나 사랑을 다 이루었다. 만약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올바른 사랑을 실천한 사람이 아니죠. 사랑은요, 아무리 해도 다 갚을 수 없는 사랑이고 다 행할 수 없는 게 사랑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사랑의 빚 외에는 다른 빚은 안 질 수 있지만 사랑의 빚은 항상 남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 뜻입니다. 사랑의 빚 외에 지지 말라는 게 사랑의 빚은 항상 남아요. 항상. 우리가 성도들이 베푼 사랑이 또 자기 정의에서 온 게 아니고 자기의 정의로움이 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 사랑에서 온 거 아닙니까? 하나님 사랑. 그 하나님 사랑 온 거 그냥 주는 것 뿐이라는 거예요. 겸손해야 된다. 겸손해야 된다. 남 사랑할 때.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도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이 그 얘기합니다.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10절에 지금 나옵니다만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야. 이 말씀은 성령의 뜻을 따라 사랑하는 사람들 안에서 율법이 원래 이루어졌던 게 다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정말 사랑하는 마음에는 율법이 다 이루어진다. 이 말은 사랑이 내가 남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그 마음엔 겸손이 있고, 일단 겸손해 사랑하니까요. 그리고 순종하게 돼요. 사랑은. 그러면 그게 결국 율법을 다 요구를 이루어 간다는 거예요. 바울이 갈라디아서 그렇게 말했어요. 우리가 겸손하고 순종함으로 율법의 요구를 이룬다. 우리가 여기서 사랑이 만약 율법을 뭐 폐기하거나 율법을 무시할 수 있다, 율법을 대신한다, 그런 뜻은 아니에요. 또 율법이 사랑이다, 이렇게 표현도 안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 새 계명을 주셨잖아요. 사실은 새 계명이 아니죠. 율법의 정신이 원래 그건데. 그래서 예수님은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을 생각하지 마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케 하려 왔다. 완전케 하기 위해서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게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은 빠지고 다른 십계명 아무리 떠벌려도 의미가 없다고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의 율법 계명을 완전하게 위해서 주신 법이 사랑이다. 사랑. 우리 절대 하나님 율법을 과소평가하거나 무시할 수 없죠. 인간이 어떻게 그럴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고 우리가 뭐 율법에 계속 짐을 지고 율법에 억압돼 있어라 그런 뜻은 아닙니다. 그래서 본문 말씀, 우리가 진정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면 율법의 요구를 성취하게 된다. 정말 사랑하면 율법이 이루어진다. 왜? 우리 안에 사랑의 은사가 충만하면 그 사랑이 율법이 요구하는 모든 관계를 아름답게 이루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율법의 요구를 알고 행하는 사랑하는 사람들의 실제 예를 지금 들고 있습니다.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다고 말한 바울이 그 율법이 요구하는 구체적 예를 지금 들었습니다. 그게 뭔가 보세요. 율법이 요구하는 바를 나타내기 위해서 인간관계 속에서 등장하는 십계명의 부분을 발췌했습니다. 십계명은 크게 나누면 두 가지, 작게 나누면 어차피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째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고 이웃을 향한 사랑, 두 가지 나눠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 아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인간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증명할 길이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 사랑한다는 걸 뭐 표현할 수도 없고, 어떻게 우리 하나님 사랑하겠습니까? 어떤 방법으로? 그래서 결과적으로 실체적 상황에서 이웃에 대한 사랑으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증명하고 또 우리 실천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먼저 가족의 신성함을 보존한다는 의미에서 간음하지 마라. 그게 첫 번째 이웃 사랑의 예를 든 거죠. 그 다음에 사람의 생명은 신성불가침한 거잖아요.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게 하는 하나님 형상 닮은 건데 그래서 살인하면 안 된다. 또 재산의 소유권을 인정해야 된다 의미에서 도적질하지 마라. 그리고 이 모든 걸 다 포함한 탐욕에 의해서 남의 것 탐내지 마라. 탐심이 있으면 자꾸 남의 미워하게 되고 욕심이 생기고 욕망이 통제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계명들 속에서 핵심은 인간의 이기심이나 욕망은 통제되고 하나님의 뜻이 바르게 전달돼야 된다. 근데 이게 전부 다 금지 형식을 띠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금지 형식을 띠고 있는 이 계명들은 인간관계에 적용되는 사랑의 영역보다는 하나님의 거룩한 공의에 속한다고 반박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뭐 하나님 사랑이 전부 하지 말라는 것뿐이냐. 그러니까 이건 결국 하나님 정신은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그 말 속에 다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또 오해는 없기를 바랍니다. 금지라고 해서 사랑이 아닌 게 아니다. 그건 사랑이다. 그것도.
특히 이 9절 말씀에 언급된 십계명은 십계명 자체가 사실은 다 대부분이 금지 형식을 띠고 있는 게 사실이죠. 십계명 10계명 중에 8개가 전부 부정입니다. 뭐 하지 마라는 건 하지 마라. 해라는 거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그하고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 두 가지뿐입니다. 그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는 것도 또 뒤에 부정이 붙어 있어요. 아무 일도 하지 마라. 하지 마라도 부정이 붙어 있습니다. 사실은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 외에는 전부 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지 마라. 하나님의 율법이 하지 말라는 부정적인 형태를 띈 이유가 있습니다. 본질적인 이유. 그게 뭐냐 하면, 여러분 학생을 가르칠 때 이런 거 해라 저런 거 해라 이것도 중요하지만 이건 하면 안 돼 저건 하면 안 돼. 왜 그렇게 했습니까? 애들이 자꾸 실수하니까 문제가 있으니까 금지사항 그걸 만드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십계명에 9가지는 하지 말라는 것만 했겠습니까? 인간이 죄인이라서 그래요. 인간 속에 늘 죄짓고자 하는 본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이런 죄 지으면 안 돼. 이런 죄 지으면 안 된다. 이걸 행해서 선을 행해라 하는 말 하기 전에 하지 말라는 것만 계속 말씀하신 거예요. 그게 우리 인간이라니까. 하나님의 율법은 간음이나 살인이나 도적질이나 탐내는 거 이건 다 죄로 규정했죠. 그리고 우리에게 죄를 금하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날 뭐 사람들은 윤리는 부정적인 형태가 아니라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긍정적인 형태로 주어져야 된다고 그러는데, 여러분 인간이 악하고 사악한데 뭐 그게 통하겠습니까? 인간은 그냥 합리화하는 것밖에 안 되죠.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이 주신 이 금지 규정의 율법을 통해서 이웃에 대한 올바른 사랑을 나타내는 자가 되어야 된다. 자, 오늘 말씀의 결론을 이루겠습니다. 오늘 주어진 이 사랑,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사랑 아무 빚도 지지 말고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힘들어 어려운 시대를 삽니다만 서로 사랑하시고 무엇보다 가족 안에서 가족을 사랑하십시오. 또 형제를 사랑하십시오. 또 성도를 사랑함으로 또 성도에게 말 한마디라도 격려하고 위로하고 사랑함으로써 그 사랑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그런 부정적인 금지 규정, 그 악한 것들을 행하지 않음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하고 그 사랑 가운데 여러분도 풍성해지고 기뻐지고 남을 사랑할 때 나도 기쁜 거 아니겠습니까? 그 사랑의 기쁨으로, 그 사랑의 감사함으로, 겸손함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셔서 하나님 자녀를 부르시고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가기 위한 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어리석고 악한 죄인이라 하나님께서 대부분 부정적인 것들로 하지 말라는 것들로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이라는 것으로 다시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을 늘 증명하고 표현하고 살고 싶지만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표현할 길이 없어서 하나님 우리에게 이웃을 주셨습니다. 가족을 주셨습니다.
진실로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고백으로 이웃을 진심으로 사랑함으로 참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가는, 율법을 이루어가는 거룩한 백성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주님 바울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는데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의 예를 들어 주셨습니다. 참으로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고 선으로 악을 이기며 하나님 앞에 참으로 겸손한 사랑의 실천자가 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의 영광이 되는 거룩한 성도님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참으로 사랑의 본질의 의미를 깨달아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위대한 신앙의 고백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오늘 수요일인데 수요일에도 많은 참석 부탁드리고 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